성탄절 기도 안경에 조금 한 카드에 정성을 담던 크리스마스 마음처럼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더 많이 행복하고 더 많이 사랑하며 더욱더 많이 웃게 하소서. 착한 감사의 기도로 봉헌하며 일상의 삶 안에서 한 번 더 겸손함으로 남 탓하지 말고 내 부덕함을 반성하게 하사 욕심과 불신을 몰아내고 처음과 끝이 똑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축복의 기쁜 성탄절과 함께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 2024 3 과학봉 드림.